소방 관련 공부를 하시면서 최신 법령 개정 사항을 놓치지 않고 챙기는 방법입니다. 저도 강의를 하다 보니까 최신 법령 개정 사항을 챙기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게 대한 제 나름대로 이제 노하우를 좀 같이 공유를 하고자 한번 이걸 찍어봤습니다. 정부 법제처에서 저희 모든 법령에 대한 목록과 그 내용을 제공을 하는 걸 아시죠? 법제처 사이트. 그 법제처 사이트에 보면 두 개 페이지가 있어요. 하나는 최신 소방관계 법령 목록을 쭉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고, 하나는 최신 화재안전 성능 기준 및 기술 기준 목록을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뭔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법제처 사이트에 최신 소방관계 법령 목록을 제공하는 곳과 최신 화재안 성능 기준, 기술 기준 목록을 제공하는 곳에 가서 언제 개정됐는지 그 날짜를 확인하셔야 돼요. 자, 여기를 찾아가는 방법은 이따가 말씀드릴 겁니다. 거기에 업데이트 일자를 확인해요. 그러면 내가 2023년 10월까지 업데이트된 것을 쭉 한번 체크해놨다. 그리고 최근 한 2, 3개월 사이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해야 되겠다. 그러면 2023년 11월부터 업데이트 일자가 있는 것을 찾습니다. 그게 이제 딱 보이면 그 목록에 그 리스트 그 업데이트된 법령으로 클릭을 하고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면 위에 보면 제정 개정 이유라고 하는 탭이 있어요. 탭으로 가서 왜 뭐가 제정 개정됐는지 아니면 어떠한 것 어떤 목적으로 그랬는지 그런 내용들이 이제 그게 올라와 있거든요. 그걸 확인을 하셔가지고 아, 이건 좀 챙길 필요가 있는 부분이다. 우리가 잘 정리해 놓을 필요가 있는 부분이다. 아니면 이건 뭐 그냥 넘어가도 된다 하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페이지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방관계 법령, 최신 소방관계 이렇게 돼 있고 쭉 목록이 나오고 여기에 업데이트 시점이 나옵니다. 언제 업데이트 된 건지. 이건 23년 4월 쭉 그러면 23년 11월 이걸 뭐 이제 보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하고, 아, 1월 달 것도 있네요. 이것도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최신 화재안전 성능기준 및 기술기준입니다. 먼저 성능기준 리스트가 쭉 나오고 그 다음에 기술기준이 리스트가 쭉 나와요. 마찬가지로 이 최신 업데이트 일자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이트를 어떻게 찾아가느냐? 그게 문제예요. 잘 안 돼요. 그 검색을 해서 구글 검색 같은 거 하면 그 페이지 이름이 잘 안 나옵니다. 어찌다 하면 이제 나와요. 어찌다 하면 걸리면 됩니다. 예, 그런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페이지를 그냥 QR코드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들어오셔가지고 이 부분 QR코드로 찍으셔도 됩니다. 찍고 들어가셔도 되고, 또 한 방법으로는 제가 이제 공부하시는 저하고 같이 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그 카페가 있어요. 근데 뭐 수업 들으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도 이제 공개를 하고 있는 카페인데, 그 카페 들어오면 유용한 사이트에서 바로 링크로 가실 수가 있게 해놨습니다. 카페 들어오는 것은 이 QR코드 이걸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cafe.naver.com.parks 박스 FP Fire Professional Engineer를 가지고 했습니다. 여기를 들어오셔가지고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제 이제 페이지로 한번 가서 그러니까 검색을 이 최신 법령을 확인하는 걸 한번 봐볼게요. 자, 카페에서 최신 관계법령 사이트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옵니다. 바로. 그러면은 아까 소방시설공사법 시행규칙 이거 한번 볼까요? 뭐가 바뀌었나? 제정 개정 이유가 있습니다. 제정 개정 이유를 눌러봤더니 소방시설을 건전하게 발전시키고 소방시설 공사 등의 도급계약 체결이나 시공과 관련하여 부정한 청탁을 받고 재물 또는 재산상의 이익을 제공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시도지사 이를 위반한 소방시설업자에 대하여 등록 취소 또는 6개월 이내에 영업정지를 명할 수 있도록 하는 등의 내용으로 공사법이 개정됨에 따라서 공사법이 개정됐대요. 취득하거나 제공한 재물 또는 재산상의 이익의 금액에 따라서 행정처분을 기준을 구체적으로 정하는 한편 소방시설 공사업자의 시공 능력을 평가할 때 보유 기술 인력의 범위를 합리적으로 개선하고 소방기술과 관련된 경력의 인정 범위를 확대하며 설계 용역 공사 감리 용역에 대한 사업 수행 능력 평가 기준에서 불시 벌점을 삭제하는 등 현행 제도의 운영상 나타난 일부 미비점을 보완하려는 것이다. 자, 이 부분은 첫 번째는 두 개 사항 때문에 이 시행 규칙이 바뀌었네요.
부정착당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금지하기 위해서 그 구체적인 기준을 정한 거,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이 어느 정도인지 뭐 그런 것들을 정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시공 능력 평가할 때 보유 기술 인력 범위를 좀 바꿨다. 그 다음에 소방 기술과 관련된 경력 인정 범위를 확대했다. 그 다음에 설계 용역 이 공사 감리용에 대한 사업 수행 능력 평가에서 불실 벌점을 삭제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이 이제 또 다시 주요 내용이 저기 나와 있는데 이제 뭐 금액 얼마 얼마 이런 거 했다. 뭐 각각 사항에 대해서 정리돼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만 정리해도 되는데, 예를 들면 소방기술관련 경력에 특성화, 특수 목적 갖고 이런 고등학교, 대학교에서 교원이 강의에도 경력에 포함해준다, 뭐 이런 내용도 들어있네요. 자, 근데 저 같으면은 이 내용은 안 챙길 것 같습니다. 기술사 공부할 때. 자, 이런 게 바뀌었구나 하고 그냥 넘어갈 사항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화재안전 쪽에 볼게요. 화재안전 쪽에 바뀐 거. 화재안전 개정일자. 자, 보면 화재안전 성능 기준 쭉 24년 3년 12월 뭐가 있을까요? 12월 23년 6월 23년 비상 콘센트 설비 10월에 비상 콘센트 설비가 있네요. 스프링클러도 10월에 비상 콘센트 스프링클러도 있고, 유도등 및 유도표지 10월, 이거 어떤 하나의 항목이 쭉 같이 변경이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난기구도 그렇고, 화재 알림 설비 12월 27일 가장 최근 게 하나 있네요. 화재 알림 설비 화재 안전 기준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자, 재정 개정 이유가 뭘까요? 재정 개정 이유. 자, 최근 대구 서문시장 및 여수 수산시장 등에서 화재로 인한 막대한 피해가 발생함에 따라 전통시장에 대한 인명재산피해를 최소화하고 화재 안전성 강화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어 새로운 소방시설 종류인 화재 알림 설비로 추가되고 전통시장에 설치하는 내용으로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전부 개정됨에 따라 그 세부 기준을 정하려는 것이, 그래서 화재 알림 설비를 구성하는 소방용품의 용어 정의를 마련하고 신호 방식을 에 대한 기준을 정하고 소방용품에 대한 용품의 성능 및 설치 기준에 대한 기준을 정하고 비화재 방지보를 위하여 화재 알림형 수신기 또는 화재 알림형 감지기에 대한 자동 보정 기능이 있는 것으로 설치하도록 하고, 특정 소방 대상물의 현장 여건에 따라 관계인은 선택적으로 위탁관리업자의 원격 감시 서비스를 이용한 감시 서버를 이용한 소방시설의 원격 감시 업무를 위탁할 수 있도록 했다. 자, 그러면 이것만 봐도 우리는 지금 화재 알림 설비 새로 화재 안전 성능이 개정돼서 이게 지금 나왔구나. 그래서 제정 개정 이후죠. 여기는 개정 이유가 되겠어요. 보면 새로 12월 24일 날 시행이 됐으니까 제정 이유가 돼요. 제정. 개정이 아니라 제정. 새로 제정. 주 내용이 이거구나. 이것만 잘 챙겨도 사실은 이 법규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어요. 신호 전송 방식, 유무선으로 했구나. 소방용품의 성능 설치 기준이 마련됐다. 그게 중요한 거 좀 챙기면 되고, 비화재보 방지를 중요한가 보다. 비화재보 방지기 위해서 수신기 또는 감지기에 자동 보정 기능이 있는 것을 설치하도록 했다. 그 다음에 위탁관리업자에서 원격 감시 서버를 이용해서 원격 감시할 수 있도록 했다. 뭐 KT나 SK 이런 데서 이런 것들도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해서 이것만 봐도 우리가 이 내용의 중요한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최신 소방관계 법령, 화재안전 기준에 대한 최신 법령도 확인하고 어떤 게 핵심인지도 파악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좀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